오늘은 오월 십이일, 음력 사월 십오일, 신사일입니다. 하늘 기운은 날카로운 흰쇠, 땅의 기운은 따뜻한 불을 품은 뱀입니다. 강한 쇠가 불을 꺼뜨리는 형상이라 겉으론 침착해 보여도 내면의 갈등이나 불안이 올라올 수 있는 날입니다. 복주머니 두 번 눌러 좋은 기운 듬뿍 받아가세요. 명리학적으로는 금극화의 날입니다. 쇠가 불을 꺾는 형이라 감정이 눌리거나 열정이 식기 쉬운 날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보면 불필요한 감정 소모를 줄이고 현실적인 선택에 집중할 수 있다는 뜻도 됩니다. 감정보다는 이성, 열정보다는 전략이 필요한 날입니다. 하늘의 별자리 중 실수가 떠 있습니다. 실수는 실행력과 생산성을 높이는 별자리로 오늘은 행동이 결과로 이어지는 힘이 강한 날입니다. 계획만 세우지 말고 작은 행동이라도 시작해보세요. 오늘 복이 함께할 띠는 소띠, 용띠, 닭띠입니다. 단단한 중심과 차분한 성향이 돋보이는 날로 책임감 있게 움직이면 좋은 결과가 따라옵니다. 오늘 조심해야 할 띠는 호랑이띠, 양띠, 돼지띠입니다. 감정에 흔들리기 쉬운 날이니 한 번 더 생각하고 천천히 움직이시길 바랍니다.